푸조가 미래 주행의 기준될 차세대 콘셉트카 폴리곤 콘셉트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 자동차 조작 방식을 뒤집는 혁신 기술과 몰입형 사용자 경험을 중심으로 설계됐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하이퍼스퀘어 조향 시스템입니다. 전통적인 원형 스티어링 휠을 버리고 네 모서리에 원형 pod를 배치한 새로운 구조를 적용해 손을 거의 움직이지 않아도 민첩하고 정밀한 조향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항공우주 기술 기반의 스티어 바이와이어가 결합돼 고속에서는 즉각적인 반응을, 저속에서는 안정적인 조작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차세대 아이콕핏으로 다시 설계됐습니다. 하이퍼스퀘어 뒤에는 31인치급 몰입감을 주는 마이크로LED 패널이 장착되어 주행 정보를 유리에 직접 투사합니다. 또한 크루즈, Fun, Hyper 세 가지 주행 모드에 따라 실내외 조명과 그래픽이 동시에 변하며 새로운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마이크로 LED를 적극 활용한 새로운 푸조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전면과 후면 그리고 C필러까지 이어지는 빛의 그래픽은 단순한 조명을 넘어 충전 상태 표시 등 interaction 기능도 수용합니다. 실내는 폐타이어 성분을 활용한 도장, 폐차에서 회수한 자석을 재활용한 텍스타일, 3D 프린팅 구조의 새로운 시트까지 환경성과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좌석은 단 세 가지 구성으로 단순화하고 문은 두 개의 XXL butterfly door를 적용, 해경양화와 공간 활용을 동시에 잡았습니다.